천구백육십오 년 우리는 가능성을 믿었습니다. 소재의 혁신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믿음. 한화솔루션은 그 믿음으로 산업을 성장시키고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며 미래를 설계해왔습니다. 국내 최초 엘디피이 생산부터 고성능 XLPE, 반도전 개발까지 기술의 한계를 넘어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 왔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또 하나의 시작을 맞이합니다. 한화솔루션 Wire and Cable 부문의 독립 출범. 이제 우리는 한층 더 전문화된 조직으로 더 안전하고 더 지속 가능한 세상을 위해 고객과 함께 나아갑니다. 절연 소재 재활용 기술과 친환경 제품 개발을 통해 케이블 산업의 순환 경제 실현을 이끌며 지속 가능한 내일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새로운 연결의 시작. 한화솔루션 Wire and Cable 부문.